디 올뉴니로 전기차고요. 세부 등급은 어스 등급입니다. 또한 이 차의 약간 특이사항은 어, 이천이십삼 년 사월식으로 연식이 어느 정도 짧은 편이긴 해요. 하지만 이 차량은 연식 대비 키로수가 조금 있긴 합니다. 지금 현재 주행거리가 대략적으로 십만 사천 정도 주행하고 그 대신 가격이 엄청 저렴한다는, 저렴이, 저렴하게 판매하는 게 이 차량의 장점이고요. 또한 전기차 배터리 보증 자체가 보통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팔 년에 보통 한 십육만 정도는 기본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, 전기 배터리에 대해서는 키로수는 아직도 육만 킬로 넘게 남아있는 거라서 큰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. 색상 포함해서 총 여섯 가지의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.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드라이브 와이즈 들어가 있고 스마트 커넥트, 그 다음에 사운드 시스템 들어가 있고 에이치유디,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, 그 다음에 화이트 펄, 이렇게 해서 색상까지 총 여섯 가지의 옵션이 들어가 있는 모델을 동급 대비 니로보다 키로수가 조금 있긴 하지만 그만큼 저렴하게 옵션을 많은 차량을 조금 더 저렴하게 자-, 구매할 수 있는 게 이 차량의 장점일 것 같고요.